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계명을 쫓아 거룩하고 정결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을 듬뿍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원하오니 성령을 물붓듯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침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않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모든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구속사를 넘어 목적사로 나아가라 라는 부분입니다. 부활을 빼고 교회를, 기독교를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없이 교회를 말하는 것과 동일하다 할 수 있습니다. 부활이 성도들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있어 큰 그림의 한 부분이자 시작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아담의 범죄로 무너진 이 땅을 회복시킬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죄로 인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으나 인간을 향한 마음은 한결 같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 계획을 두 단어로 정리하면 하나는 구속사이고 또 하나는 목적사입니다. 구속사는 인류를 죄에서 건져서 죄사함과 거듭남으로 이끄는 것이고, 목적사는 구속한 이들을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흠이 없고 온전케 하기 위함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을 죄에서 건지신 것이 목적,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건지는 것 자체가 목적과 목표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누리고 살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 계명을 지켜 행하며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출애굽기 6장에서 큰 그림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네 개의 단어로 압축해서 말할 수 있는데, 하나는 속량이고 또 하나는 백성됨이고 세 번째는 알지라, 아는 것이고 네 번째는 기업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네 개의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와 특히 부활은 속량과 백성됨에 큰 영향을 줍니다. 속량을 얻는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그분을 깊이 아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부활을 신앙의 기초라고 말을 합니다. 기초에 머물지 않고 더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십자가와 부활보다 더 중요한 주제는 교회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머물러 더 나아가지 못한다면 십자가와 부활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구속사를 넘어 목적사로 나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모른 채 속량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도의 초보에 머무는 것이고 어린 아이 단계에 머무는 것으로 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됨과 그리고 또 하나님을 더 아는 것과 상속자로서의 면모를 갖추는 그러한 부분으로 서야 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을 구속에 머물지 않고 목적에 걸맞는 인생을, 계명을, 사명을 감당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건져주신 그 목적과 사명을 잃어버린 채 사는 자 한 명도 없게 하시고 주의 계명을 지켜 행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상속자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정말 구속을 넘어서서 주님의 목적을 이루는, 사명을 이루는, 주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뜻 가운데 행하는 이들이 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며 주님의 목적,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과 사명을 감당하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과 거룩한 사명 감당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